인터넷 먼저 실행하시고요. 자, 그럼 네이버 화면이 나오면 자, 네이버 메뉴 중에서 더보기라는 메뉴가 있을 겁니다. 자, 먼저 더보기 선택하시고요. 자, 그럼 더보기 들어가시면 두 번째 열 밑에서 두 번째 보시면 소프트웨어가 있습니다. 자, 먼저 소프트웨어 선택을 합니다. 클릭. 자, 우리 검색창에 카카오톡 입력하셔도 되지만 아래 보면 다운로드 top이라고 표시되어 있는 목록 중에 첫 번째 보시면 카카오톡이 보이시잖아요. 자, 이 카카오톡 여기 있는 걸 선택하셔도 됩니다. 자, 카카오톡 클릭해 주세요. 먼저 이 프로그램 설치하실 거기 때문에 오른쪽 보시면 무료 다운로드 클릭합니다. 자, 그러면 설치 전 사용 범위와 지원하는 오에스를 반드시 확인해 주세요 라고 나오면서요. 자, 또 아래 확인 후 다운로드 보이시죠? 네, 확인 후 다운로드 클릭합니다. 네, 그러면 일반 속도로 다운로드 됩니다 라고 나오면서 또 가운데 보시면 다운로드가 또 나오죠. 네, 다운로드 다시 클릭. 네 번째 다운로드가 마지막입니다. 자, 다시 카카오톡이라고 나오면서요. 다운로드 보이시죠? 네, 이 다운로드 클릭. 자, 우리 화면 아래쪽에 보면 자, 이 파일을 실행하거나 저장하시겠습니까? 라고 나오면서요. 자, 화면 아래에 실행, 저장, 취소 버튼 보이세요? 네, 그러면 자, 우리는 바로 실행하겠습니다. 첫 번째 실행에 클릭. 자, 마침을 클릭해 보세요. 자, 일단 그러면 카카오톡이란 요 노란 창이 나올 겁니다. 자, 그럼 이 창 빼고 나머지 인터넷 창은 모두 닫아주시면 되세요. 자, 카카오톡 프로그램 실행되시면 먼저 이메일 계정 쓰시고 그 다음에 비밀번호, 그 다음에 로그인 클릭하시면 됩니다.